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당신은
자, 다음 소식은 재밌는 소식이 아니라 아주 저희가 심층적으로 오늘 파헤친 그런 이야기입니다. 순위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자, 태어난 달 그리고 건강, 이게 상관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한 대학에서, 미국의 한 대학에서 이 이야기를 파헤쳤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천상철 차장.
네.
자, 태어난 달을 보면 병이 보인다. 저는 3월에 태어났습니다.
네.
3월에 태어난 사람은 어떤 병이 있다. 이런 건가요?
동맥경화증을 조심하십시오.
아, 그래요? 네.
혈압이 좀 높으시죠? 네.
진짜 실제 그렇습니다.
조심하셔야겠. 네.
예.
조심하셔야겠.
제가 체형이 그렇게 막 이렇게 뚱뚱한 편은 아닌데 그 혈압이 상대적으로 높은 그런 문제를 지금 앓고 있어요. 근데 보니까 이 진짜 관련이 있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한번 보면서 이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콜롬비아대 병원 연구 결과입니다. 1월달, 2월달부터 12월, 12달에 태어난 사람들을 한번 추적 조사해 봤더니 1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고혈압의 위험이 높고요.
예. 고혈압.
네.
예.
2월은 심장질환, 그다음에 3월은 동맥경화증, 그다음에 4월은 협심증, 그다음 5월부터 8월 이 여름 쪽에는 이제 좀 건강한 체질이 많다고 합니다.
아, 이쪽은 건강하다? 예.
봄에서 여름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은 주로 건강하다고 하고요.
예.
그다음에 9월은 천식, 예, 기관지 쪽이 안 좋고요.
기관지 쪽이 좀 안 좋군요. 예.
이제 10월, 11월 쪽은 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 바이러스 감염, 뭐 이런 것들이 많다고 하고요.
예. 자, 근데 일단 이 조사는 미국 컬럼비아대 병원에서 연구한 결과군요.
그다음에 전체, 그러니까 아시아인이나 또는 유럽인 이런 사람들은 대상이 아니고 미국의 컬럼비아대에 입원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그냥 이게, 예. 자, 그러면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나는 몇 월생이니까 어디를 조심해야겠구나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들어오실 텐데 이게 대학병원의 연구 결과라니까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천상철 차장은 언제 태어났나요?
네, 저는 10월입니다.
10월이요.
네.
그러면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는.
<laughs> 건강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뭐 조사 결과가 좀 잘못된 것 같네요. <laughs> 자, 윤정혜 기자는 몇 월에 태어나셨습니까?
저는 9월인데요. 뭐 천식 같은 건 제가 앓은 적은 없는데 요즘 뭐 감기가 좀 많이 들어가지고 앞으로 좀 조심해야겠네요.
예. <laughs> 그래요. 박성훈 논설위원은 또 열심히 다음 걸 공부하고 계신데. 예.
저는 음력으로는 11월생인데 여기 보니까 예, 11월 보니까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 뭐 어마어마한 게 많네요.
그럼 12월생이네요. 예. 예. 예.
저거 양력 아니에요?
조심해야 되겠네요.
왜냐면 미국에서 한 결과니까 양력으로 12월이죠.
양력이니까 12월인데 어차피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러면 12월인가요?
예. 예. 유해 교수님은 몇 월이신가요?
전 진짜 딱 8월생인데요.
네.
제 동생이 12월생이거든요. 근데 기관지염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서 약간 비스슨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뭐 어쨌든 이게 다 맞지는 않겠지만 통계적으로 이럴 확률이 높다 이렇게 연구 결과가 나왔다는 건데 천 차장.
네.
근데 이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더 건강하다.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이 그러면 상대적으로 안 좋은 이유가 뭐냐.
예.
예, 이제 자연 조건하고 연관이 좀 있다고 합니다. 콜롬비아 연구 결과요. 이 기온이나 일조량, 꽃가루 알레르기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는 시기에 태어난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 건강에 좀 이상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겨울에 태어나면 피부가 햇빛을 받아야 되는데 덜 받게 되니까 비타민 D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많이 피부가 흡수할 수 없기 때문에 관련된 질병이 생길 수 있다.
아, 겨울에는.
이게 이제 콜롬비아대 연구 결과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5월에 임신된 아기가 비교적 건강하다. 5월에 임신된 아이가. 그런 얘기도 이번에 연구 결과에 있더라고요.
사실 5월에 임신된 아이라고 하면 이제 2월에 태어나는 아이가 될 텐데 10개월 정도 된다면 이건 또 미국 프린스턴대에서 연구한 결과인데 미숙아 출산율이 13%포인트 정도 높고 예, 독감이 그러니까 태어날 무렵, 2월에 태어날 무렵의 아이들은 아무래도 독감이 많이 유행하는 때에 태어나기 때문에 당시 엄마들이 조산 비율이 높아지고 아이들의 건강에도 그래서 영향을 줄 수가 있다.
네. 아, 오히려 높다? 예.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아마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는 분들, 뭐 이제 아기를 가질 계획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좀 참고가 될 만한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컬럼비아 대학병원에서 연구한 태어난 달별 건강 이야기 저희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